운동 경기에 꽂힌 치어리더. 그들은 보통 선수들을 응원하죠. 그런데 여기 남이 아닌 자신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균 나이 칠십 세. 하지만 마음만은 열일곱인 치어리더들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조금 특별한 치어리더들을 만나기 위해서 대구 북구에 있는 한 복지관을 찾았습니다. 동네에서 이 치어리더단을 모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삼 층에 뭐 치어리더 이야기하네.
예, 예, 뭐, 뭐라고요? 예.
요 복지관 삼 층에 강당 있어요.
예.
삼 층에 올라가시면은 예, 삼 층에 가면은 강당 있습니다.
삼 층에 있어요?
유명하더라고요.
잘하시던가요?
뭐, 내가 볼 땐 잘하죠. 예, 날씬하고 이쁘고.
예, 열, 이쁘고!
그렇지.
아하.
알겠습니다. 제가 확인하러 갈게요.
기대되시죠?
이쪽으로 가면 되죠?
예. 요, 요, 안, 요 안에 삼 층에 강당에.
아, 치어리더 팀이 여기 이, 삼 층에 있다고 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찾으려고 내가 얼마나 다닌지 모르겠어요. 예.
옷 갈아입고요.
아유, 옷 갈아입어요? 똑똑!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안 돼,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저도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방송 금지야. 큰일 나, 큰일 나. 다 입으셨어요? 짜자자! 문 열었어요!
와.
어머나!
감사합니다.
소녀시네요, 소녀.
얼마 돼 보이나요?
좀 당황했어요.
아, 저한테 물으시는 거예요?
<laughs> 네.
어, 오십.
하고도 이십 년 더 돼간다. 에이,
오.
칠십!
다 돼간다.
와. 그죠? 진짜 젊게 사시죠?
진짜요? 소녀 같으신데요?
그러게요.
네.
신나게 노는 게 젊어지네.
신나게 노니까.
어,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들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춤출 때.
예. 아, 진짜요?
수술.
네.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 치어리더의 꽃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어.
아, 빰빰
해보세요. 그 보세요.
저렇게 하는 거잖아요.
빰빰. 그래요?
어.
아, 어디로 어디로 하러 가면 돼요?
동네 막춤 추는 것 같아요.
네.
이리로 오세요.
에?
<laughs> 예, 저보다.
이쪽으로?
어.
엄마 이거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예.
어머나 어머나.
아니요, 여기 사는 게 아니고
인터뷰 중인데 옆에서 옷 갈아입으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평범한 할매들의 변신이 시작됐습니다. 응원복을 입고 깜찍함을 더해줄 발토시를 착용하고 거기에 블링블링한 귀걸이까지 하면 짜자잔 치어리더 납시오.
안녕하세요. 우와! 이야!
다들 갖춰 입으셨네요.
네.
우, 우리가 오는 걸 정말 떡하니 알듯이 이렇게 또 어, 플래카드까지 또. 혹시 여기가 노니노니 맞나요? 네! 이야, 제가 이렇게 쫙 보니까요 연령대가 깜짝 놀랐습니다.
발랄함이 남다르시네요.
어, 한, 한 오십 대?
감사합니다.
제 일부러 분위기를 띄우려고.
감사합니다.
혹시 나이가 그럼 어떻게 되세요?
육 학년 구 반.
에?
진짜 그렇게 안 보이시죠?
에이, 너무 많이 배우셨다.
맞습니다.
진짜요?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네.
예.
육십구 세 정도 되면은 나이가 많은 편이에요, 적은 편이에요?
예. 뭐 한 중간, 중간.
중간?
예, 중간 정도.
저기 누가 나이가 네.
그럼 더 위에 분도 계시다는 거잖아요.
신랑 삼 반.
진짜요?
일은 넘으셨다고요?
그쵸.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해졌어요.
아.
예, 내가 팔도 아팠는데 이거 해가 다 나았고.
예. 예.
우리 아저씨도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거든. 이거 해가지고 마음의 병도 다 고쳤어요.
진짜요?
예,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합니다.
이야, 막내 어디 있어요? 막내.
제일 막내.
막내. 어디요? 어떻게 막내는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육 학년 일 반이요.
어떻게 하다가 들어오셨어요?
예, 제가 요 언니로 인하여 제가 이 팔을 다쳐가지고 지금 많이 힘들었었어요.
예.
지금 많은 치료가 됐어요. 팔 자체가 이게 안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고 너무너무 감사하죠.
예. 아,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팔이 안 올라가면 병원을 가야지 어떻게 치어리더를 하러 옵니까? 어떻게 왜 추천을 하셨어요?
신나게 엄마과 함께 춤을 추니까 젊어지고 요새 날씬해지고 얼마나 좋아요.
정말 어떻게 어떻게 졌다고요?
날씬해져.
이야, S라인 한번 보여주세요.
창피해.
애교를 부리시길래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노니노니는 이 정도다라는 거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요? 뮤직 큐!
저는 치어리딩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근데 <laughs> 관광버스가 나오더라고요.
아니, 이것도 저 치어리딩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예, 근데요.
예.
다 같이 저렇게 추시길래 제가 <laughs> 너무 당황했습니다.
아니, 실제 치어리딩인 거예요? 아니면 그냥 추시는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예, 예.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 보는 저희도 힘이 나니까.
그쵸? 아니, 이거는 이 관광버스 춤 아니에요? 예? 이, 이거랑 치어리더랑.
치어리더는 이제 좀 이따가 해야지.
아, 일단 몸을 이렇게 푸시고.
예.
예, 준비 운동.
몸풀기로 좀 하고.
몸풀기 하고.
아, 알겠어요. 자, 몸 같이 좀 풀게요. 주세요.
몸풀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제대로 실력을 보여주는데요. 아이돌 칼군무 뺨치는 실력. 이들이 바로 우리 지역 최초의 실버 치어리더단 노니 노니입니다. 평균 연령 칠십 세, 스물한 명의 할머니들은 작년 오월부터 치어리더가 됐는데요. 팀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노년을 좀 더 유쾌하게 보내기 위해서 뭉쳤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취미생활을 즐겁게 하셔서 그런지 저기 운동이 돼서 그런지 다들 너무 젊어 보이세요.
그렇죠. 근데 다들 정말 몸매도 좋으세요.
연령에 맞게 이제 음악은 트로트로 하셨네요.
네. 맞아요.
예.
네.
우와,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어머님들 이 정도입니다. 잘하십니다.
제가 사실 처음에는요, 예. 보면서 에어로빅 같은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예, 아무래도 이제 저거 전통 치어리더는 이렇게 이제 다리를 좀 들고 차고 킥이 많으니까 조금 혹시 무릎에 무리 갈까봐 제가 약간은 변경을 에로빅식으로 조금 이렇게 바꿨고요.
네. 노니노니 너무너무 멋있어요. 다 같이 박수!
강사분들 육십이 다 되셨네요.
네.
예.
영감님도 좋아하시고.
예.
아들, 딸 다 좋아하고 며느리, 사이 다 좋아하고.
예. 어, 그래요?
예.
혹시 가족 앞에서 춤춘 거, 그러니까 춤을 직접
예, 예. 다 보여, 예. 동영상 다 보내줬어요.
그래요?
예, 예.
뭐라 하던가요?
엄마 예. 너무 멋있다.
그래요?
극하고 너무 행복하대요.
어떤
엄마가 행복하니까 음, 우리 딸은 엄마 나도 너무 행복해.
이게 정말 와닿지 않습니까?
맞아요. 엄마가 행복해야 우리 가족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죠?
예.
이야.
오기 전에는 요 팔이 엄청나게 많이 아팠거든요. 이렇게 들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거 하고부터 팔도 다 낫고 무릎도 다 낫고 얼굴도 확 피고
또 아프셨대요.
예.
그래 됐어요.
맞아요. 지금도 펴져 있는데 얼마나 그럼 더 펴지려고 지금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뭐 활짝 펴야지.
활짝!
야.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꼭 여기가요.
예.
만병통치약을 파는 병원 같아요.
병원보다 더 낫지요.
예.
마음도 몸도 막 내가 인생의 꽃이 활짝 폈다니까요.
하나, 둘, 셋,
제가 배웠습니다. 살짝 배웠거든요.
하나, 둘, 셋, 반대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노니노니 어머님들보다 못하면 안 될 텐데요.
네.
네.
안 올라가네요.
아, 저렇게 옆에서 많이 올려, 올리셨을지 몰랐어요.
<laughs>
제가 몸은 조금 뻣뻣해도 흥하면 빠지지 않는 홍성미 아니겠습니까? 간단하게 기본 동작을 배운 다음 저도 함께 연습을 해봤는데요. 이 노래 기억하시죠? 이천이 년 대한민국이 붉게 물들었을 때 자주 듣던 월드컵송. 비록 십육 강에 진출하지 못했지만 열심히 뛰어준 우리 국가대표들을 생각하면서 힘차게 몸을 움직였습니다.
아, 근데 힘들더라고요.
아니, 어머님들은 힘든 기색이 전혀 안 보이세요.
전 너무 힘들었어요.
야, 우리 어머님들 이 정도 폐활량이면 프리다이빙 하셔도 되겠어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큰 기합 소리와 함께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는 한곡했는데요.
예.
엄청 힘들거든요.
그런 게 우리가 체력이 약해졌다가 연습을 많이 하고 이런 하니까 힘이 더 세지가 모두 다 근력이 좋아진 거예요.
와.
근데 기억력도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이거랑 기억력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 이거 다 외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옛날에는 건망증이 좀 있었는데 이거 하고부터는
맞아요.
솔직히 조금씩 틀리긴
외워야 되니까 그 기억력이 더 좋아지는 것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래저래 다 좋아해.
정말 다 좋아요.
예, 모두 많은 분들이 이거 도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 어머니들은 병원 안 가신대요. 여기 오신대요.
그러면
어머니, 이렇게 행사 다니시고 대회 나가시고 그러면 집에서 밥은 누가 합니까?
지금 요 나이에 집밥 걱정하게 돼가 있나?
지금은 우리 세상이지 안 그러나? 칠십이 다 돼갔는데 이때끔 우리 살은 만큼 살았거든.
화내셔서 깜짝 놀랐어요.
밥 챙기 드리고
그러니까요. 왜 그러셨어요?
그러게요.
언제는 우리가 이 나이에 이 인생 살고 싶다.
예, 많이 잘못했어요.
아, 살고 싶다.
맞아요.
지금 밥 걱정 안 하고.
우리 밥 걱정은 뭐 신랑이 알아서 하고, 그죠?
그래, 각자 알아 하고. 화이팅!
스스로를 위하기보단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로 살아온 세월. 이들에게 치어리더단은 잊고 있던 자신의 이름을 되찾는 계기이자 새로운 출발점인데요. 자신의 인생을 응원하는 그들의 몸짓에 큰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공연도 많이 다니시네요.
네. 상도 받으시고요.
에어로빅 대회에도 출전하시고.
와, 어르신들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지역사회 속에서도 어르신들의 어떤 밝고 건강한 모습들을 보고 조금 어르신들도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버 치어리더단 노니노니는 여러 행사에 초청도 받고 대회에서 수상도 하면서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이걸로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지금은 우리 치어리더 회원 내일 모레 행사 있는 거 서울로 가는 게 꿈이고 목표입니다. 예. 앞으로는? 앞으로는 세계를 갈 수 있으면 더 좋고 못 가면 할 수 없고.
우리 팀 요번에 열심히 해갖고 상 탑시다.
내 인생을 응원한다. 노니노니 파이팅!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직접 몸으로 보여주는 실버 치어리더단 노니노니. 앞치마 대신 응원복을 입은 그녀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브이아이씨티오알와이 노니노니 파이팅!